에스더서가 오늘 우리들에게 읽혀지고 <clears throat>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을 준비하신 하나님. 오늘 읽었던 일 장 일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도 구원에 관한 내용이 사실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제목을 정한 것은 이 시작이 하나님의 구원을 준비하기 위한 요즘 사람 말, 말로 하자면 빌드업, 준비 작업, 바탕을 기초 작업, 그것을 하고 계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사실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자세히 봐야만 아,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는구나 깨달을 수 있는 것이에요. 그냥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겉으로 드러난 모습만 보면 하나님은 그냥 조용히 어디에 숨어, 숨어져 있는 그런 하나님처럼만 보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자세히 성경을 보고 또 보고 또 보면 아, 우리가 보지 못하고 우리가 느끼지 못하고 우리가 알지 못해도 하나님은 세계 곳곳에서 일하고 계시는구나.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하여서 하나님은 오늘도 일하고 계시는구나. 즉 나의 구원을 위해서도 우리의 가정의 구원을 위해서도 하나님은 지금도 여전히 보이지 않지만 느낄 수 없지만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은 일하고 계신다라는 메시지를 오늘 우리에게 주는 것입니다. 자, 어디에서 이 에스더서가 쓰여졌냐면 이 바사의 수도 수산성이라는 곳입니다. 수산성 하면은 느헤미야에도 등장하고요. 여러 성경에 이 등장하는 성 중에 하나입니다. 페르시아 제국 바사, 즉 성경을 바사라고 하고 영어로 하면 페르시아라고 이렇게 합니다. 일반적으로는 이 페르시아 제국이 이렇게 넓어요. 분홍색으로 칠해진 이 넓은데 계절에 따라서 이 왕이 있는 왕궁이 하나만 있는 것이 아니라 계절에 따라서 더울 때도 있고 추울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때마다 이렇게 계절에 따라 옮기는데 주로 성경에서 수산성이 주로 등장합니다. 수산성. 자, 이 수산성에서 느헤미야도 거기에서 일하다가 이제 성벽 재건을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그래서 역사학자들이 얼, 얼마 안 됐어요, 발견한 지. 다 이렇게 덮여 있다가 최근에 얼마 한 몇십 년 전에 이렇게 발견됐습니다. 어, 이런 궁터만 남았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알렉산더 대왕에 의해서 완전히 폐허가 되었습니다. 예.
자, 오늘 이제 배경이 이제 시작하는데요. 영상을 먼저 보시고 여기서 영화 이 한 십칠 년 전 이천칠 년도에 나왔나요? 예, 영화 삼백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스파르타 이렇게 외치는 영화가 있어요. 그 영화의 내용이 바로 오늘 이 내용의 배경이 시작이 되는 내용입니다. 그 사건으로 인해서 오늘 이야기가 시작되어져요. 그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기 영상 좀 한번 틀어줄래?
아무튼 그리스 연합이 승리하고 화가 머리 끝까지 난 다리우스를 이어 그의 아들 크세르크세스가 십 년간의 정비를 하고 또다시 그리스 원정을 나섭니다.
이게 오늘 아하수에로 왕의 이름입니다.
마라톤 전투 패배에 대한 복수뿐만 아니라 서쪽으로 영토를 넓히기 위해 그리스 땅을 확보하려는 계획이죠.
크세르크세스가.
크세르크세스는 적팀을 쑥대밭으로 만들기 위한 엄청난 병력을 모아 서쪽으로 향했고, 페르시아는 아테네로 진출하기 전 그 옆에 있는 스파르타와 먼저 격돌하게 됩니다. 당시 스파르타는 엄격한 계급체제를 가지고 있는 국가였습니다. 또한 이들은 다른 나라에 비해 굉장히 싸움을 잘하는 전사 국가였기 때문에 태어날 때부터 건강하지 못하면 골짜기에 버려졌고 일곱 살 때부터 목숨을 건 군사훈련을 받았기 때문에 그 어느 군사들보다 강인했습니다. 스파르타의 레오니다스 왕은 그중 삼백 명의 최정예 스파르타 전사를 이끌었고, 추가로 그리스 연합 육천 명의 병사와 함께 테르모필레 협곡에서 페르시아에 맞선 방어전을 펼칩니다. 삼백 명이라는 적은 인원으로 수십만 명을 막기 위해 스파르타 그리스는 좁은 협곡을 활용한 전략을 세웁니다. 엄청난 인원이 좁은 협곡을 통과하게끔 유도하는 것이죠. 하지만 그리스의 에피알테스라는 마을 사람이 페르시아 군에게 보상금을 받고 그리스인을 배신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리스군이 지키고 있는 테르모필레 협곡을 우회하는 작은 샛길을 누설해버리죠. 후방이 뚫려버린 스파르타와 그리스 연합은 수백만의 페르시아 군대를 막아내기에 수적으로 너무 역부족이었습니다. 결국 페르시아는 스파르타를 꺾고 아테네까지 진격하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아테네의 대역전극이 펼쳐집니다. 페르시아군이 아테네에 도착했을 때는 마을의 모든 사람들이 사라지고 텅 빈 마을만 남겨져 있었습니다. 사전에 아테네의 지도자 테미스토클레스가 이백 척의 배로 사람들을 살라미스 섬으로 피신시켰던 것이죠. 테미스토클레스는 페르시아가 쳐들어오기 전부터 해군을 양성해야 한다고 주장했으며 이것이 타이밍 맞게 빛을 발하게 됩니다. 페르시아는 결국 지상전이 아닌 해전으로 싸워야 했는데 살라미스 해협은 지형적으로 너무 비좁았기 때문에 수적 우세인 페르시아의 군함들의 이동은 오히려 전투에서 장애가 되어버렸죠. 그렇게 그리스 해군들 앞에서 페르시아 해군은 차례로 침몰하였고 전투에서 대패하게 됩니다. 크세르크세스는 페르시아 군대 대부분을 이끌고 아시아로 후퇴하고 이듬해 그리스에 남은 페르시아군은 계속해서 저항해보지만 플라타이아이 전투, 미칼레 전투에서 페르시아 해군이 처참히 무너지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막강한 페르시아 전쟁의 승리로 아테네는 그리스의 최강 국가로 급부상하게 되고 그리스 동맹국과 페르시아 사이에 평화협정이 맺어집니다.
네. 자, 크세르크세스 페르시아 왕이 어, 세계사에서는 크세르크세스라고 하고요. 성경에서는 누구라고 할까요? 아하수에로 왕. 오늘 에스더가 에스더를 왕비로 뽑은 그 왕이 크세르크세스입니다. 자, 이 배경을 보게 되어지면 앞에 왼쪽에 보면 고레스 왕이 나옵니다. 고레스 왕은 아하수에로 왕의 아빠입니다. 아버지. 아버지인데요. 고레스 왕이 이전에 먼저 전투를 그리스하고 합니다. 어떤 전쟁을 했을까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전쟁입니다. 그리스와 전쟁? 성인아 뭘까? 고레스 왕이 그리스와 전쟁에서 유명한 전쟁이 있습니다. 거기서 실패를 했어요. 이기지 못했어요. 어떤 전쟁이냐? 바로 올림픽이 시작이 되어지는 마라톤 전, 마라톤 전쟁입니다. 마라톤 전쟁. 마라톤 전쟁. 어, 그리스의 군병이 이 자신의 승리를 알리기 위하여서 이제 달려갔던 그 장소, 바로 그것이 싸웠던 장소가 마라톤이었기 때문에 그 거리를 어, 기념하면서 마라톤이라는 이름이 붙여졌고, 근데 그때 고레스 왕이 패하게 되어집니다. 전쟁에서 계속 그리스에게 실패하고 실패하고 실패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어, 이 그 사이에 바로 에스더가 등장하기 사이에 어떤 사건이 있었습니다. 고레스 왕이 이제 실패하고 어, 대신에 누가 왕이 되느냐? 아들 아하수에로 왕이 됩니다. 자, 아까 보시면은 고레스 왕이 몇 년부터였었죠? 오백십오 년까지였죠. 오백십오 년까지. 여기 보시면 오백십오 년인데 이 아하수에로 왕은 사백팔십육 년에 왕이 되어집니다. 아, 즉 한 삼십 년 정도 고레스 왕이 더 어, 이제 왕으로 있다가 그 다음에 아하수에로 왕이 왕이 되는데요. 그리고 나서 오늘 성경은 왕이 된 지 삼 년만이라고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삼 년. 그래서 팔백 비씨 사백팔십삼 년에 아하수에로 왕이 왕이 된 삼 년 만에 이제 잔치를 베풉니다. 왜 잔치를 베풀었느냐? 각도에 있는 사람들을 다 장군들을 불러가지고 지도자를 불러서 잔치를 베푸는데 어떤 잔치이냐 하면 바로 이것을 위해서입니다. 자, 왕이 사백팔십육 년에 왕이 됐고 에스더가 왕위가 된 지가 사백칠십팔 년입니다. 몇 년의 사이가 있죠? 대략 육 년의 차이가 있죠. 왕이 된 지. 그리고 와스디 왕후 와스디 사백팔십삼 년 이 잔치를 베푼 것과 에스더가 왕이 된 사이가 오 년, 예, 오 년, 오 년 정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 사이에 어떤 일이 있었느냐?
이미 와스디 왕은 폐위가 되었습니다. 왕비가 없는 상태예요. 그런데 우리는 바로 즉각적으로 에스더가 왕비가 된 것으로 보통 생각하지만 그 사이에 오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하수에로 왕은 왕비가 없이 오 년이라는 세월을 지냈는데 왜 무슨 일로 인해서 오 년을 지냈느냐? 바로 이것이죠. 전쟁을 무려 예, 이렇게 했습니다. 아까 그 삼백이라는 영화 있죠? 방금 영상에 봤던 그, 그 전쟁이 바로 이때 일어난 거예요. 왕후 에스트, 와스디를 폐하고, 폐위하고 그 이 전쟁이 일어나고 에스더가 왕비가 됩니다. 자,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 왜 아하수에로 왕이 오늘 일장에 나온 잔치를 왜 베풀었냐는 것이죠. 그냥 즐겁게 놀고 할, 놀자고 잔치를 베푼 것이 아니라 여러분 뭘 하려고 했어요? 전쟁을 하려고 했던 것이 어떤 전쟁? 그리스를 아빠, 아빠가 다리오 왕 아빠가 실패했던 패배했던 전쟁을 이제는 내가 이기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정비를 하는 것이죠. 무려 십 년 동안 다시 군사를 모으고 훈련시키고 전략을 짜고 십 년이나 이제 모으면서 이제 곧 전쟁에 나가기 위해서, 그러기 위해서는 필요한 게 뭡니까? 오늘 이제 여기에 등장하는 다른 관료들을 보게 되어지면 메대와 바사의 관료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역시 페르시아도 바사도 마찬가지, 어, 그 바벨론도 마찬가지지만 페르시아 바사도 너무나 큰 지역을 정복하다 보니까 다스리다 보니까 각각을 다 다스릴 수 있을 만한 그런 한꺼번에 쫙 힘을 뻗쳐가지고 다스릴 수 있는 그런 어떤 정치적인 장악력, 어, 그것보다는 그래도 어느 정도 각 지역에 있는 어, 그 지도자들을 인정해 주면서 같이 힘을 모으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쟁을 하려면 여러분 각 지역에서 군사들을 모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 지역의 장군들이 열심히 싸워줘야 합니다. 어, 그러려면 어, 이 장군들을 이 명령을 이 아하수에로 왕의 명을 따라서 잘 그 명령을 따라 전투에 열심을 다해 싸워야 되는데, 그래서 이들을 어, 격려하고 사기를 진작시키기 위해서 이 장군들을, 지도자들을 모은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필요한 게 뭘까요? 왕의 명령에 절대적인 복종의 모습이 필요한 것입니다.
아니, 왕이, 왕이 명령했는데 누가 말을 듣지 않, 무시해요. 그러면 누가 목숨 걸 전쟁에 나가 싸우라고 했을 때 누가 싸우겠습니까? 싸울 수가 없죠. 어, 그리스의 이, 이때 이 전쟁, 어, 어, 테르모필레 전쟁, 아까 삼백의 영화에 나왔던 그 협곡에 있었던 전투가 테르모필레 전투이고요. 왼쪽 위에 있는 사백팔십 년, 비씨 사백팔십 년에 있었던 <coughs> 테르모필레라고 하는 곳에서 이루어진 전투입니다. 굉장히 이 <clears throat> 스파르타라고 하는 지방 쪽으로 가려고 하면은 굉장히 좁은 길을 가야만 건너갈 수 있, 있는 거예요. 아, 근데 거기에서 스파르타라고 하는 그 당시 그쪽 지역을 장악하고 있는 강력한, 어, 그런 나라에서 이 소식을 듣고 군사를 모읍니다. 그런데 이때가 지금 말하면 이, 이 지방, 지방 안에서 전국체전, 이 지방 안에 올림픽과 같은 그런 경기가 있었던, 아, 그런 때였어요. 그래서 스파르타 역에서는 올림픽이 열릴 때는 전쟁을 하지 않는다, 그런 것이 있었는데 전에 한번 그랬다가 크게 실패한 적이 있어서 이번엔 그 소리 듣자 바로 군사를 모집해서 테르모필레로 갑니다. 거기를 막아야만 우리가 이길 수 있다. 왜냐하면 그 역사서에, 그리스의 전쟁 역사서에 보면은 이 아하수에로 왕이 이끌었던 페르시아 군대의 규모를 약 이백만 명 이상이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백만 명은 좀 과장, 지금 역사학자들이 지금, 어, 자료들을 모으고 분석한 결과 굉장히 과장된 것이다. 왜냐하면 이 스파르타 그리스에서 전쟁의 승리를 좀 부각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큰 전투에서 용감하게 맞서 싸웠다라고 하는 어떤 자신의 승리의 어떤 그 영광을 좀 더 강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대부분의 학자들은 페르시아 군사들은 한 이십, 이십에서 삼십만 명 정도, 그리고 스파르타와 그리스 연합군은 약 이만 명 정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만 명, 만 명 조금 넘게 보고 있어요. 근데 왜 스파르타가 삼백 명이라는 영화가 있었느냐? 바로 스파르타 군인은 삼백 명만 정예 부대만 데리고 갔습니다. 그래서 밑에 지방에서 펠로폰네소스 지방, 올림피아 지방, 아키, 아카이아 지방, 델포아 지방 거쳐서 테르모필레까지 가는 동안에 가면서 각 지역에 자신들이 다스리고 스파르타가 다스리거나 동맹하고 있는 각각의 나라들에게 군사를 요청해서 약 어, 오고 가고 천 명씩 뭐 이천 명씩 노예들도 그런 사람들을 다 끌어모아 가지고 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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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서 한 만 명 정도 그렇게 모아서 테르모필레에서 기다리다가 전투를 합니다.
근데 거기에서 어 이제 스파르타의 삼백 그 장군이었던 장군이 장렬하게 전사를 합니다. 그래서 어 약 한 천에서 이천 명 정도가 페르시아 군을 막고 나머지 부-, 군사들은 살려둬야 그들이 살아야 나중에 우리가 다시 싸울 수 있다라고 판단하고 목숨 걸고 거기서 죽을 각오를 하고 이 스파르타라는 군대와 천 명의 사람들이 거기서 장렬하게 시간을 벌어주면서 다 죽습니다. 이 전쟁을 페르시아가 이긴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여기서 이긴 페르시아가 아까 영상에서 봤듯이 이제는 살라미스라고 하는 곳으로 가게 되어집니다. 아래쪽에 있죠. 여기가 어디와 같냐면 우리 이순신 장군의 영화, 이순신 장군의 대첩 중에 하나인 명량해전, 울돌목이라고 하는 그런 곳과 굉장히 비슷해요. 그래서 이 살라미스 해전을 세계 사 대 해전이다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물살이 급하고 폭이 좁고 물살이 급해요. 자, 이, 이제 이 지역을 주관하는 장군이, 왕이 아무리 생각해도 이, 이 삼십만 명이나 되는 페르시아 제국의 군사를 육지 전쟁에서 이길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이곳으로 와야 된다. 이 바다에서 전쟁해야 된다. 그래서 미리 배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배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그 어쨌든 간에 이 전쟁을 예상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우리가 페르시아가 언젠가는 올 텐데 이기기 위해서는 바다에서 승부를 걸어야 된다고 생각해서 어, 오래전부터 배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마침 그 배가 완성되자마자 이 전쟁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래서 이곳으로 페르시아 군대를 다 유인을 한 것입니다. 명량에서 우리 이순신 장군이 했던 그 말이 있죠. 신에게는 아직 열두 척의 배가 있습니다 라고 했던 것처럼 열두 척의 배로 열 배 이상이 된 일본의 배를 무찌른 것처럼 여기도 마찬가지였어요. 여기도 살라미스 해전에서 이 그리스 연합군의 배는 약 삼백 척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페르시아 배는요, 천 척이 넘어요. 천 척이 넘습니다. 삼백 대 천은요, 절대 싸워서 이길 수 없습니다. 어떻게 하느냐? 그래서 일부러 맞서, 앞으로 갔다가 뒤로 후퇴를 하죠. 그러면서 좁은 길목으로, 물살이 빠른 그런 험한 길목으로 유인을 해서 거기서 차례대로 갑자기 도망가다가 갑자기 방향을 틀어서 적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양쪽에 있었던 육지에서 숨어져 있었던 군대들이 일제히 공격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페르시아 함선들이 당황하고 도망가기 시작하는데, 여러분, 어, 사실은 이제 그 전쟁에서 천 척의 배 중에 팔백 척이 거기 있었고 이백 척은 저 돌아서 뒤를 치려고 페르시아 함대가 뒤로 돌아가 있었던 상태였어요. 그래도 팔백 척인데 좁은 그 물살 그 물길에 팔백 척이 여러분 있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후진할 수 있나요? 후진 못합니다. 앞에 있는 배들이 안 되겠다, 후진해라 후진해라 해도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앞으로 다시 밀, 밀고 가는 배와 후퇴하는 배가 서로 충돌하면서 완전히 엉망진창이 된 것입니다. 오도 가도 못한 상태가 되어지면서 이때 그리스 해군이 페르시아 해군을 완전히 무찔러 버립니다. 그리고 아하수에로 왕은 완전히 패전을 하고 아시아, 성경 오늘 아시아라고 했죠. 다시 돌아오게 되어집니다. 자, 이 첫 번째 오늘 배경은 전쟁, 이런 전쟁을 하기 위해서는 완벽한 명령과 복종이 필요했는데, 아, 그런데 왕비가, 왕비에게 이 잔치에 와서 이 장군들에게, 우리 충성이 필요한 장군들에게 인사를 하십시오라고 했는데 왕비가 싫어해서 안 나갔어요. 뭡니까? 명령 불복종이에요. 이건 여러분 기분 나쁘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니에요. 아니, 왕비 하나도 마음대로 못하는, 어, 왕비 하나도 말 듣지 못하게 하는 왕의 말을 누가 듣겠어? 여러분, 이 소문이 나면은 전쟁은 할 수 없는 것입니다. 끝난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사람들이 권위를 하지요. 그래서 이런저런 사정 때문에 왕후를 폐위시켜라. 그리고 말을 듣게 하라. 결국에는 왕의 명령에 순종하도록 만들기 위해서 와스디를 폐위시키게 되어집니다. 폐위시키게 되는 거예요. 이런 배경이 있었던 것이죠. 그냥 세계의 역사처럼 보이지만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 에스더를 등장시키고자 하는 그런 빌드업이었던 것입니다. 빌드업. 참고로 다음 주에 말씀드리겠지만 여러분, 왕후가 되기 위해서는요, 왕족, 귀족 출신만 가능했었습니다. 아무나 왕후가 되는 것이 아니에요. 귀족 출신이어야만이, 검증이 된 가문이어야만이 왕후가 될 수 있었는데, 이런 오 년 동안의 이런 전투와 굉장히 힘든 상황, 왕비, 왕후가 없었던 그 상황, 절망에 있는 그 상황, 이런 것들이 겹쳐지면서 여러분 어떤 특, 정말 특별한 일이 있었느냐?
전국에서 왕후가 될 만한 여인들을 어, 학자들이 얘기하기를 각 도에서 세 명 정도를 뽑아서 보내라. 그래서 약 삼백육십 명 정도의 여인을 일 년 동안 합숙을 시키면서 마치 미스코리아 대회에 우리 합숙하면서 훈련하듯이 거기서 훈련을 시켜서 거기서 왕후를 뽑는 그런 최초의 그런 왕후 선발대회가 등장하게 되어집니다. 이건 역사에 없는 일이에요. 절대로 그냥 있어서는 에스더가 왕후가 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 에스더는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그의 가정은 어떤 상황이에요? 에스더는 고아입니다. 엄마 아빠가 어릴 적에 이미 죽었어요. 그래서 오늘 등장하는 모르드개라고 하는 사촌 오빠인데 사촌 오빠가 아빠처럼 에스더를 보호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과거에는 과거에는 이 성경 말씀을 대충 졸다가 본 사람은 아, 모르드개가 삼촌인가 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여기에 그렇게 설명이 그렇게 보이거든요. 그런데 삼촌이 아니고요, 사촌 오빠인데 나이가 좀 많은 사촌 오빠여서 에스더를 아빠처럼 돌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자, 에스더의 시작은 이렇습니다. 어, 아하수에로 왕, 와스디, 전쟁. 하나님 이야기가 전혀 나오지 않고 남의 나라 이야기, 이스라엘 이야기가 아니에요. 남의 나라 이야기처럼 보입니다. 세계사의 그리스 이야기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곳에서도 역사하고 계셨다. 지금 이천이십사 년 지금도 하나님은 이곳에서도 이 한빛교회 그리고 이 대전 우리의 집에서도 역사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